예수님은 예루살렘의 멸망을 넘어 최후의 심판과 종말에 대해서 말씀하셨지만 그 날과 그 때는 아무도 모른다. 그러니 그 종말의 시기를 계산하지 말고 준비하라 하셨습니다. 예수님의 재림은 노아의 때처럼 갑자기 올 것입니다. 아무 일도 없는, 그리고 사람들이 먹고 마시고 살다가 순식간에 주님의 심판을 받게 될 것입니다. 그래서 종말의 징조를 시간표가 아니라 세상이 영원할 수 없다는 증거로 성경은 이야기합니다. 이러한 종말에 대해서 우리는 두려워할 것이 아니라 깨어 준비하는 사람으로 살아야 합니다. 그리고 이런 준비된 삶은 말씀대로 사랑하고 봉사하는 삶입니다. 비교와 욕심 대신에 하나님께서 주신 자리에서 충성하며 이름 없이 섬기는 것이 신앙인의 바른 자세입니다. 내일 세상이 끝난다 해도 오늘 사과나무를 심겠다. 이 말처럼 우리는 종말을 두려워하기보다 오늘을 책임있게 살아야 합니다. 승리하실 수 있기를 축복합니다.